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그거 억까야. 이런 미친 게임!
수면 총당 1,000원 미션 go go.
눈반이에서 제가 좀 수면창 잘 맞추거든요? 오케이. 왜 또 재운 적 0명이야? 나 하나 재우지 않았어? 어, 뭐야? 아니 방벽 있는데 왜 죽어? 이거 방벽 살짝 떠져 있었나봐.
왜 던진?
아니 상대 왜 탱커가 한 명도 없어? 나 수면총당 미션인데 진짜 오늘 왜 이렇게 억까 심해?
됐다.
오케이, 일단은 3명. 수비 때 17명만 재워서 20명만 맞추자. 복권에 당첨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복권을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17명을 재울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복권을 사지 않으면서 복권에 당첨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치만 난 17명을 재울 거라는 목표를 설정한 순간 복권을 산 사람이 되는 겁니다. 당첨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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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시그마 힐 밴도 맞췄어.
되었다. 깨우지 마.
아, 뭐야, 누가 꼈어?
아, 누가 깨웠냐.
어? 재운 적 10명. 딱 10명. 딱 10명이었어. 아, 20명 재운 줄 알았는데? 어! 깜짝이야. 아, 나 진짜 위도우가 나 죽일 때마다 심장 떨어지는 것 같아. 재웠어. 나노용검 재웠어.
와, 나이스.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본다. 나, 아이씨.
아나도 컷, 아나도 컷.
뒤에 트레 있거든.
없어. 호글벤. 왼쪽 2층에 겐지. 겐지 반.
내가 갈라줄게.
응?
밀어낼 것 같은데?
겐지, 겐지.
재웠어.
아, 이거 내가 죽어가지고.
아, 왜 깨워, 왜 깨워.
우리 아나 조심해야 될 듯? 야, 괜찮.
겐지 또 재웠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뭐야, 나.
<clears throat> 오케이, 한 판 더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또 라인 벌벌 떤다. 그만 떨어. 호그 재워놨어. 시메트라 재워놨어. 여기 보여? 여기 총 쏘는데, 총 쏘는데.
너무 위야. 너무 위라고.
어디야 어디야?
시메필. 와, 까비.
그러다 위에 있다 이거 위에.
아니, 위, 위에. 아, 위도가 진짜 센스가 없네.
아, 진짜 뭐 하는데. 우리 센스가 없네 진짜.
심해 센스 보소?
됐어, 가자.
포탑 부셔보실? 뒤에 볼.
재웠어. 레킹볼 재웠어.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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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원. 구라야.
볼원. 이거 무시해봐요 브리님. 그냥 앞으로 당겨봐요.
호구 봐, 호구 봐, 호구 봐봐, 호구 봐봐, 호구 봐봐.
골, 골, 골.
루시올벤, 루시올벤, 루시올벤.
골 넣었다.
나이스.
왜 무시하는데.
야, 여기 아나 있었다.
와, 씨, 심해 순동기 소리 듣자마자 딱 거기 적인지 알았다.
아나 수면 뺐다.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이게 바로 나무늘보 유튜브 장인 초대석의 효과.
골 잘랐다고. 낙사.
바싼데 들어가.
트레 재워놨어요 여기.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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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회전 초밥.
좋았다. 갑니다. 아, 라인 힐 좀, 라인 힐 좀.
뭘 케어해, 뭘 케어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라인 죽는다.
아, 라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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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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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호그일 한 번만, 호그일 한 번만, 호그 죽는다.
오, 호그 한번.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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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여기 레킹볼 있다.
야, 트레 돈다.
레킹볼 재웠어. 아! <laughs>
그래. 안돼.
오케이, 오케이, 끊겼다.
우리 라인 뭐해? 라인 렉 걸렸어?
아,
까비.
나 죽는다, 나 죽는다고, heal, heal.
오!
아, 이 개새끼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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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죽는다, 나 힐 좀. 아, 죽어.
재워놨고, 호그 재워놨고. 호그 잡을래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레킹볼.
아, 힐 좀.
나 힐 좀.
아니, 나 힐 달라고.
나가 누구야? 나가 누구야?
나.
나 힐 좀.
와씨. 자라 임마. 힐 밴 먹어라 임마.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shut the fuck, man.
둔피 재워놨어 여기. 둔피 재워놓은 거 볼 사람. 둔피 재워놓은 거!
좋았다, 둠피 좋았다. 둠피라고, 둠피 좋았대.
우리 라인 왜 저기 있어?
메시클, 메시클.
둔피가 나 잡아!
야, 심해원, 심해원. 그래, 노리콜.
오케이, 먹었다. Nice.
나이스! 할 수 있어.
Nice. Nice, nice. 아무것도 못하지?
레킹볼 레킹볼.
연상 먹어.
나이스. 무섭다. 나 진짜 이 자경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다. 오케이, 그랜드마스터 승급전인가? 오! 일단 랭커는 찍었어. 그마보다 랭커를 먼저 찍었네? 이번 판 이기면 그마겠죠? 24시즌부터 <laughs> 그마를 못 찍었던 나무늘보 지금 이제 35시즌이 되었습니다. 2년 만에 찾아온 그랜드마스터 승급전 지금 출발합니다. 아, 화장실 갔다 올래.
늘보님 이기고 싶음.
아, 나 좀 제발 이기게 해줘요. 나 진짜 이기고 싶어.
빡겜 해드려요.
빡겜 한번 해줘.
아, 내가 윈스 못하는데.
<laughs> 빡겜 해드려고 윈스라는데.
아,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없으면 나 죽어, 나 힐 없으면 죽어.
와,
아, 죽었다. 나이스 망. 우리 TP가 없어가지고 함정가 너무 느리다.
트레 재웠음? 아, 세상이 나를 억까해.
계란 이거, 아, 뭐야, 맥클 있었네? 아, 못 봤어, 맥클이. 하면 되나? 손발 피해, 손발 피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이게 내가 끌리네. 와, 까비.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할만해.
화물 붙으면서
터치 내가 해줄게. 야, 시마 원. 시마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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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마컬. 땡겨볼래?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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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던진 거. 땡겨봐, 땡겨봐. 거점 먹고 땡겨봐. 거점 먹고 땡겨.
솜브라 안 보여요?
보고 왼쪽 간다. 조심해.
콩으로 빠지고.
솜브라 뒤에 재워놨어요? 뒤에 솜브라 자는 거 호구님 이거.
그러면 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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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미안.
솜브라 컷, 솜브라 컷.
아, 심하필 심하필. 나이스. 야, 와, 우리 아나 잘하는데? 뭐야? 아무도 뭐 맞아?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진짜 그만 가. 진짜 그만 가.
3999 3999점 나와라.
3999 나오나.
아, 진짜 39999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그거 억까야. 진짜 그만 안 되면 진짜 억까야. 이런 미친 게임! 아! 말도 안 돼! 아, 상대 1등 만났어. 세상이 나를 억까해. 아니, 1등이라고 못 이길 거 뭐 있어? 1등도 지는 날이 있어. 승률 100%는 아닐 거 아니야? 힐 밴 다 넣어.
나이스, 좋았다. 내 두 대 때린 거 마무리해주네, 1벤으로. 좋았다.
Holy shit.
파이드 계속 만났네, 니진.
겐지 재웠는데.
아까 누구랑 듀오 하던데?
아, 따마. 살았어, 살았어. 와, 죽었어. 아, 아까운데? 이번 판에 점수가 조금 떨어진다면? 그럴 리 없나? 아니, 왜 1등을 만나 갑자기? 그마승급전에서 진짜 어처구니 없네. 오케이, 뽕검 딱 두 번만 재우자.
아야, 용검 한 4번만 재도 우리가 이긴다.
아이, 뭐 네 번까지 쓰겠어. 세 번만 쓰면 막으면.
단단하네.
좋아?
와, 못 지었어.
와, 끌었는데 이거.
야, 일반 겐지 다 죽는 게 어딨어, 얘들아.
아씨, 잘한다.
그래, 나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근데 막았네?
존나 할만해.
이걸 우리 겐지가?
와, 우리 겐지.
우리 겐지 훨씬 잘해.
미친 겐지.
와.
보여줘, 보여줘. 시그마 내가 잡을게, 시그마 내가 잡을게.
우리 겐지는 몇 등이야? 0등이야? 왼쪽 2층 애쉬.
천천히 천천히.
아, 나 죽음!
야, 나무늘보 개트롤. 야, 얘네 이번에 나노 겐지로 올 듯?
우리 아나 있음. 우리 아나가 재워줄 거임.
됐어.
여기 다 안 보이는데?
아, 시그마 끌었는데.
야, 막턴 가자, 막턴, 막턴, 막턴 내가 비빌게.
와!
버텨야 돼. 돌진을 왜 안 해?
아, 울고 싶다. 아, 25점? 안 오르... 25점 오를 수가 있나? 1등 이번에 우리 팀으로 왔어. 1등님 제발 캐리해주세요. 우리 똥무더기님.
그랩 실패. 그랩 있어요.
레킹볼 컷, 레킹볼 컷.
어우씨. 그만 죽어요.
겐지 반. 겐지 필.
그랩 있어요, 형.
나 나노 찼어요, 겐지님?
네, 죄송합니다. 지금 줄 수 있어요?
미친, 이게 1등이냐?
근데 유도 앞에. 꿀꿀 꿀컷.
메르시님? 개새끼. 난 왜 죽니?
나이스. 한조 필, 한조 필이야.
나이스. 뭐야 우리 똥무더기.
여기 왼쪽에 한조 있다. 한조 필.
와씨. 뽕스턴 줄게요 이번에.
천천히 천천히.
재웠어.
유도 찍었다. 다 필, 한조 필, 한조 필이야. 한조 필, 한조 필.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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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사람 인생 참 기묘해. 전판에 팀이 이렇게 됐으면은 금방 갔을 텐데.
그치?
아 아파.
예. 상태 안좋 존나 아파요.
아니 왜 공버풀 줬어?
어우 진짜. 한조 좀, 한조 필인데.
레킹볼 나이스. 한조 반피. 한조 컷.
와.
거점이 루시오 컷. 석양 재웠고 장전.
5초만 비벼, 5초만, 5초만. 나이스, 웬일이야, 웬일이야. 야, 게임 끝내러 간다. 야, 게임 끝내줄게. 끝냈다. Game over. Game over야, game over.
한조 재웠고.
Game over.
나이스. 오케이. 진짜 제발 점수. <laughs> 이게 오버워치지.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자유경쟁전 오버워치 1에서의 자유경쟁전은 끝이 났습니다. 4000점 찍었으니 여한 없이 역할 고정으로 이제 갈 거고요. 역할 고정도 다시 그랜드마스터 찍어볼 테니까요. 끝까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